퍼센트야. 이어템밖에 안 썼어. 갑시다. 아, 이거 많이, 근데 많이 까먹었는데, 이거. 어우, 이 퍼센트. 예, 넘기고. 늦게. 아, 네, 초록공점 더 늦게 눌러야 돼요, 저거. 아이고, 반갑습니다. 아, 방금 오신 거 잘 오신 거 맞아요. 좋아.
아, 쫄린다.
어, 맞아. 거미 모드. 저기 타이밍 조금 애매하죠. 예. 아, 저도 이거 깨고 싶어서 미치겠습니다. 이 그지 같은 맵 이거 빨리 깨면 좋겠는데. 아하, 가자.
윤자이호님 슈퍼채팅 버프 이천일 원 감사합니다. 후원 버프 드가자.
아, 왜 이렇게 아깝냐, 저거. 아, 가자. 수다 떠는 동안 다시 찾아와 버린 기회. 아! 아, 자꾸 뇌절하네. 잠시만요. 이 뇌절을 풀기 위해서 위클리를 좀 한 판 해야겠어. 저 이거 대충 연습했거든요.
응, 아니야.
어? 솔직히 이 정도는 깰 수 있지 않을까? 제대로 연습도 안 하긴 했는데, 야, 그래도 이 정도는 한 번에 깨줘야지. Second drop, what world. 죄송합니다. 아, 이십삼 플로크 보여준다. 나 설마 미디움 데몬한테 무릎을 꿇진 않겠지.
<laughs> 아니, 야, 나 집중한 거와 별개로 내가 맵을 까먹었다, 이건. 어, 암기 맵? 야, 역시 암기 게임 수준. 아, 여러분들. 아, 이, 이제 진짜 보여드림. 삼십, 삼십오 플루크. 가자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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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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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아하, 깼다. 아, 역시 집중하니까 별거 아니구만. 예, 지지. 아, 깔끔 띠했다, 이거. 아, 오늘 위클리, 아, 이번 주 위클리 좀 재밌었네요. 오케이, 지지. 이건 추천.